돈 들어가는 거 아닌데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, 형들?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패키지하고 한정 제작 살펴보면서 어떤 것들이 등장했는지를 보는 영상인데요. 어, 패키지 관련 영상 되게 오랜만에 따로 촬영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그만큼 독특한 게 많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작부터 같이 볼 건데요. 자, 한정 제작의 주말 특별 제작을 보면 젤 데이 사백 장씩 이용해가지고 제작을 하는 게 나왔어요. 근데 저희 서버 기준으로 젤 한 장 영 점 삼 다이아 정도라서 사백 장이면은 백이십 다이아 정도 되는 가격인데, 뭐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드다 백 개를 백 다이아 미만으로 제작하는 것이 좀 시세에 맞기 때문에 젤데이로 드다 제작하는 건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팔 티 팔 견갑 제작 도전하는 거 나왔습니다. 확률 오 퍼센트짜리로 나왔는데 굳이 할 필요 없어 보이고요. 그 다음 개인 한정 제작으로 이제 코인으로 희귀 만드는 거나 에틴레드 커츠 도전하는 거, 그 다음에 전설 스킬북을 삼백만으로 제작하는 거, 요런 게 나왔죠. 근데 이거는 아마 신화 스킬 도전용으로 파는 건가? 뭐 명예 코인도 따로 이렇게 팔고 있죠. 그래서 아마 저처럼 신화 스킬 없는 사람들한테 야, 신화 스킬 도전이라도 한번 해라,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백만 명예 코인 스킬을 뭐 이런 식으로 파는 모습이거든요. 창고 이동 및 다시 뽑기 불가능하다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서버 주말 한정 제작은 확률 일 퍼센트로 이만 사천 코인 녹여서, 야, 진짜 이런 것까지 나오네요. 이제 이만 사천 코인, 그럼 기대값이 이백사십만 변신 코인인 건데, 네, 이건 진짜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짜리 수정 만드는 것도 있고, 뭐 이거 개돼지팩 만드는 거 있는데, 아, 이거 확률 십 퍼센트인 줄 알았더니 확률이 오 퍼센트네요. 최상급 변신 뽑기팩. 뭐 기대값으로 따지면 물약이 팔십 개라 그냥 개인 한정 제작으로 팔 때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굳이 지금 만들 필요가 전혀 없고, 뭐 희귀 컬렉션, 뭐 이계균열 팔짜리죠. 이런 거 만들어지고, 이썸 구짜리 무기도 또 만들 수 있고, 쿠쿨칸도 만들 수 있고, 컬렉 그냥 다 팔아버리네요. 티셔츠도 이제 팔짜리 제작이 됩니다. 그래서 뭐 주말 한정 제작은 딱히 만들 만한 거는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말 한정 제작은 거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좀 놀랬던 거는 지금 성물 패치한 지 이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기가 막힌 게 나왔습니다. 바로 기란성 상인의 교역품 속에 있는 스페셜 성물 뽑기권. 야, 대단하네요, 엔씨. 진짜 빨리 나왔습니다.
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페셜 뽑기권이죠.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애들이 희귀에서 전설까지 얻을 수 있다, 뭐 이렇게 적혀 있고, 뭐 확률로 보면 기존에 이제 스페셜 뽑기권이랑 아마도 확률이 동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실제 확률 한번 볼게요. 오킹도끼 오 퍼센트, 케레니스 마법봉 오 퍼센트, 이제 얘네들이 그겁니다. 뽑기 전용으로 나오는 희귀고요. 나머지 애들 확률 이렇고, 전설 확률이 영 점 영삼 퍼센트, 그 다음에 영웅 확률이 삼 퍼센트, 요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뽑기 전용은 조금 낮고 나머지는 조금 높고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그래서 전설이 영 점 영삼, 영웅이 삼, 나머지가 희귀, 뭐 이런 식으로 확률 구성은 되어 있어서 기존에 우리가 알던 스페셜 뭐 변신 뽑기, 인형 뽑기랑 확률은 동일한데, 보통 이제 이 스페셜 뽑기는 우리가 뭐를 많이 노렸냐면은 뽑기 전용을 많이 노리는 그런 뽑기권이었죠. 근데 성물 뽑기권은 조금 느낌이 달라요. 네, 모든 게 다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만 오천 원에 팔아먹으면서 코인 상자 세 개에다가 드다가 삼백 개 뭐 이런 식으로 끼워서 주는 모습인데요. 그냥 개인적으로 일전에 팔던 스페셜 패키지 뭐 이런 거 생각해보면 뭐 현금으로 파는 거다 보니까 뭐 그렇게 엄청 가성비가 좋아 보이진 않고요. 그 다음에 늘상 팔던 대로 마프르, 아슈르, 파그리오, 메이어 신비한 상자, 라라진기한 보급 상자, 하피지원 상자. 뭐가 좀 늘어난 것 같다. <laughs> 네, 파그리오의 특별한 축복 상자도 지속적으로 계속 파는 모습이죠. 여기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일반 증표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얘도 굳이 뭐 사냥하면 해결되니까 안 사도 되고, 그나마 구매할 만한 게 메이어 신비한 상자랑 하피지원 상자 요 두 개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, 나머지는 다 가성비가 개똥망이에요. 어쨌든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성물도 스페셜 뽑기권, 그러니까 운 좋으면은, 정말 운이 좋으면은 한 방에 전설이 나올 수도 있는 뽑기권이 나왔다. 근데 확률이 개구데기다. 뭐 이렇게 느낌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 패키지, 이것도 미쳤거든요. 이 상급 재화 보급 상자, 야 이게 대단한데 이 제작 증표가 정말 대박입니다. 뭐 재화 선택 상자는 그냥 쏘쏘해요. 뭐 퓨어 엘릭서나 나머지는 다 별로라서 그냥 퓨어 엘릭서가 제일 좋지 않나? 뭐 축복의 성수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거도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냥 대짜리 세 개 주지 뭐 중짜리를 이렇게 줘가지고 대짜리 기준 일 점 오 개? 뭐 그렇게 주네요. 뭐 상급가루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로 해도 되고 골라먹기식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뽑기팩 제작 증표는 그냥 지구라트 팩이나 픽업 뽑기팩 선택 상자 똑같습니다. 근데 이 제작 증표가 진짜 획기적으로 나왔는데요. 보시면은 전설 합성 포인트를 드디어 팔아먹고 있어요. 어마어마하죠. 전설 포인트.
예, 이거를 실제로 팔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대단합니다. 여러 가지로. 그래서 변신이나 인형을 내가 고를 수가 있고 이십 장을 준다고 돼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성공을 해야지 이십 장을 주는 거고, 성공 확률이 삼 퍼센트입니다. 옛날에 전설 미스터리 카드를 삼 퍼센트 확률로 팔아먹었던 거랑 좀 느낌은 비슷하죠. 그러니까 만약에 성공을 하면은 전설이 확정적으로 하나 어쨌든 간에 들어오는 그런 개념이고, 변신 인형을 내 맛대로 골라서 제작할 수가 있다. 그리고 결과 상세 보기를 보면 열여섯 개로 들어가는 건데요. 이게 전설 포인트를 최소 세 개는 준다는 거예요. 근데 전설 포인트가 세 개면 영웅 변신 기준으로 열 개거든요. 영변 열 개. 그러니까 원래 이거 열여섯 개로 미스터리 카드를 세 개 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? 근데 오히려 이거보다도 뭐 저처럼 이제 전설 포인트가 얼마 안 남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만들어서 아이 그래 뭐 실패해도 세 개인데 어, 세 개 채우자 뭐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한다고 하면은 뭐 영웅 변신 열 장 같이, 그리고 여덟 개로 제작하는 거는 한 개거든요. 뭐 성공하면은 열 개인데 확률은 똑같이 삼 퍼센트라서 거의 뭐 성공은 안 할 거니까 그냥 실패 보상 받는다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확정 제작이고요. 뭐 그거 외에는 딱히 특별한 내용은 없거든요. 뭐 코인 상자 파는 거랑 상급 가루 상자 만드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다시 한번 들어가가지고 뭐 만들 수 있나 한번 checking 좀 해보죠. 코인, 뭐 포인트, 미스터리, 가루 상자, 이게 다네요. 체크한 거 그게 다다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인트가 사 포인트 남아있는 상황이고, 전설 도전을 한 번 더 하면은 어찌됐든 간에 확정적으로 가는 건데, 참 진짜 아니 어떻게 저런 거를 팔아먹을 생각을 하는 건지 진짜 패키지팀 요새 뭐 바뀌었나요? 아이디어가 어마어마합니다. 박수 한번 쳐야 되나? 저런 거를 <laughs> 개발해가지고 파는데, 야, 유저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야 진짜 결국에는 전설 포인트까지 팔아버리는구나. 그러니까 이만 다이아로 영변 열 개 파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냥 실패한다고 마인드를 잡고. 와, 대단하네. 그러면 영변 한 장 가치가 이천 다이아네요. 그러니까 지난번까지는 분명 영변 하나의 가치가 십일만 원이었는데 반타작 난 거죠. 오만 오천 원 돼버린 겁니다. <laughs> 대단하다. 저거 아마 계속 팔면은 진짜 전설 뭐 깡통 계정들 엄청나게 가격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. 여러 가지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만 노력하는 건지 대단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고요. 하여간 이번 패키지의 주요 사항은 두 가지입니다. 영웅 변신 한 장 가격이 오만 오천 원으로 떡락해버렸다. 그 다음에 스페셜 성물 뽑기권이 나왔다. 자, 그러면 이제 어떤 거 나올까요?
신비한 성물팩 분명히 나올 겁니다. 제가 볼 때 구월 말 정도에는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고요. 뭐 그 다음에는 최상급 팩도 나올 거고요. 뭐 성물 업데이트 하면서 뭐 지구라트 성물, 오림의 흔적 성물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겠네요. 이거 뽑기 전용 막 찍어내가지고 컬렉션 뒤지게 좋게 만든 다음에 또 과금류도 하고 그냥 뻔히 보이는 스토리. 미치겠네요. 와, 진짜 징글징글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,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화 인형 도전 정도는 한번 어찌됐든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오늘 생방송에서 뭐 저 패키지 까가지고 포인트 몇 개나 주나 보죠. 그리고 제가 전설 미스터리 카드를 예전에 한번 성공을 해가지고 전설 카드를 먹은 적이 있거든요. 그 미스터리 카드에서 신화까지는 안 나왔는데 삼 퍼센트가 뚫릴지, 그리고 만약에 뚫리면 요것도 사실상 다 채울 수가 있어요. 여덟 개 채우고 아까 그거 네 개 채우면은 열두 개밖에 안 들어가는 건데 뭐 행복회로긴 하지만 만약에 성공하면은 신화 변신 인형 도전을 다 할 수 있고, 만약에 실패하면은 신화 인형 도전만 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해서 신화 인형 도전하고 나면은 이제 좀 마음 편하게 변신팩만 좀 골라가지고 신화 변신 도전 지속적으로 아마 하겠죠. 이력이 남아있긴 하지만 뭐 좀 무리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냥 봤을 때 참 신기한 거 계속 팔고 있는 모습인데 얼마나 더 신기한 패키지가 나오고 신기한 제작이 나올지 앞으로가 기대되네요. 솔직히 업데이트가 기대된다기보다 얘네들이 도대체 어떤 식으로 패키지를 팔까, 이제 이게 좀 더 <laughs> 눈에 들어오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어우, 징그러워 죽겠어. 자, 어쨌든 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해봤는데 우리 형들도 아마 좀 당황했을 거예요. 와, 영변 한 장 오만 원이라고? <laughs> 저도 놀랍고 우리 형들도 같은 생각일 텐데 영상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. 해당 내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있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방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